3번 괄호 안에 들어갈 적절한 용어는 금속 원소가 되겠죠. 금속 원소는 고유의 강택이 있고 열과 전기가 잘 통한다. 여러분 주기율표, 단주기율표를 이렇게 간단히 그리면 왼쪽은 금속 주로, 가운데와 오른쪽은 비금속 원소고 구성되어 있습니다. 4번 주기율표의 1족에 속하는 원소는 모두 가로의 수가 한 개이다. 자, 1족이라 하면 1족에 해당되는 원소가 1번부터 20번까지 따져보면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이 1족에 속하는 원소입니다. 모두 원자가 전자의 수가 한 개이다. 이렇게 해답을 적으면 되겠죠. 이 1족 중에서 수소는 비금속이고요. 리튬, 나트륨, 칼륨은 알칼리 금속입니다. 5번 동그라미. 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형성하는 결합을 가로라고 하고, 자, 금속, 비금속 원소에 의해서 형성되는 결합, 이온 결합이라고 하고, 비금속 원소끼리 비금속 플러스 비금속 형성하는 결합을 우리는 공유결합이라고 한다. 이온결합은 금속 양이온과 비금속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결합하는 결합 방법이고요. 비금속 원소와 비금속 원소가 각각 전자를 내놓고 공유 전자쌍을 형성하여 결합하는 방법을 우리는 공유결합이라고 합니다. 6번 이온결합 물질과 공유결합 물질은 수용액 상태, 지금 수용액 상태라고 했죠. 수용액 상태에서의 가로 차이로 구분할 수 있다. 들어갈 알맞은 내용은 전기 전도성 차이로 구분할 수 있다.
이온 결합 물질은 고체 상태에서 전기 전도성 없습니다. 공유 결합 물질도 전기 전도성이 없죠. 그러나 액체 혹은 수용액 상태를 형성해서 전기전도 측정기로 전기전도성을 실험해 보면 이온 결합 물질은 전류의 흐름이 있고요. 공유 결합 물질은 없습니다. 우리 교과서에 해당되는 네 가지의 물질로 나타낸 내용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오른쪽 51페이지 핵심 개념 적용하기 1번부터 나와 있는데요. 선생님 내용에 해당되는 내용이 4번, 5번, 6번입니다. 4번, 5번, 6번은 이미 여러분들이 1차 고사 기간에 아주 잘 풀이했을 것으로 선생님은 여겨지고요. 5번 그리고 6번까지입니다. 다음 페이지 52페이지에 현재 2차 고사에 해당되는 문제 여러분한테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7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과서는 52페이지입니다. 그림은 서로 다른 두 원자 A와 B의 전자 배치를 나타낸 것이다. 여러분들이 수행평가로 이 전자 배치를 원자 번호 1번부터 20번까지 모두 다 전자 배치 시켜봤습니다. 안정한 바닥 상태의 전자 배치로 우리 지금 7번 문제는 두 개의 전자 배치 A, B를 제시하고 있는데요. 왼쪽을 A, 오른쪽을 B 이렇게 나타내면 원자 핵 주변으로 전자가 배치되어 있는 모습이 첫 번째 껍질에 전자 두 개가 되어 있고요. 두 번째 껍질에 전자 한 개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A는 전자 껍질이 두 개이니 2주기에 해당되는 원소일 것이고요. 원자일 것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전자 껍질에 원자가 전자가 한 개이니 1족에 해당되는 원자일 것입니다. 즉 리튬이 되겠죠. 원자 번호는 3번입니다. 자, B 첫 번째 전자 껍질에 전자 두 개가 있고요. 두 번째 전자 껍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입니다. 좌우, 상하, 크로스 이렇게 총 8개를 형성하고 있고요. 세 번째 전자 껍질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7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B 원자는 전자 껍질이 3개이니 3주기에 해당되는 원자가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전자 껍질에 원자가 전자수가 7개이니 17족에 해당되는 원자가 될 것입니다. 그러면 B는 3주기 17족 염소이고요. 원자 번호는 17번이 될 것입니다. 선생님이 지금 제시하는 방법대로 여러분들은 1번부터 20번까지 다 해석이 가능해야 됩니다. 자, 양가로 1번 A와 B의 원자가 전자수를 각각 써보자. 우리가 이미 A는 1족, B는 17족, 17족입니다. 17족이라고 이미 분석을 했기 때문에 원자가 전자수는 A는 1개가 될 것이고요. B는 7개가 될 것입니다. A 1개, B 7개 되겠습니다. 2번 A와 B가 안정해지는 방법을 각각 쓰고 A와 B가 반응할 때 형성하는 화학결합의 종류를 써보자. 자, A는 선생님이 오른쪽 예백에다가 약간 색깔을 달리해서 한번 써볼게요. 자, A는 3번 리튬입니다. 두 번째 껍질에 전자 한 개를 잃고 전자 한 개를 잃고 양이 온이 되어서 안정해지고요. 자, B는 17번의 염소입니다. 세 번째 껍질에 여기에 전자 한 개를 얻으려고 하겠다 했죠. 전자 한 개를 얻고 전자 한 개를 얻고 음이온이 되어 안정해집니다. 자, 이 선생님 방금 적었던 내용에서 이미 이 A와 B가 반응할 때 형성하는 화학결합이 어떠한 화학결합을 할 건지 이미 드러나고 있다 했죠. A는 양이온, B는 음이온이 되어 안정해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A와 B는 A 금속 양이온, B 비금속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결합인 이온 결합을 형성하여 화학결합으로 안정한 물질 LiCl이라는 물질로 형성될 것입니다. 7번 내용이었고요. 자, 8번 보겠습니다. 8번 이온 결합 물질로 옳게 짝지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죠. 방금 이야기했다시피 이온 결합 물질은 금속 양이온과 비금속 음이온의 정전기적 인력에 의한 결합입니다. 보기 5개를 다 분석해 보면 CH4는 C라는 탄소 원자 한 개와 H라는 수소 원자 한 개가 결합되어 수소 원자 4개가 결합되어 있는 물질입니다. 선생님 아래다가 형태로 금속과 비금속의 형태로 표현하도록 할게요. 자, 비금속은 B자로만 표현하겠습니다. CH4 B 플러스 B이고요. SO2 황과 산소라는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입니다.
2번 H2O, 수소와 산소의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이고요. NaF, 자, NaF에서 Na는 일종의 금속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금속은 금자로만 적겠습니다. 금속과 플로린 비금속의 결합. 3번 HCl, 수소와 염소의 비금속과 비금속의 결합. KCl, K는 일종의 금속입니다. 칼륨 그리고 염소의 금속과 비금속의 결합. 4번 NaCl, 나트륨 일종의 금속이고요. Cl, 염소 비금속입니다. 금속은 동그라미를 치보도록 하겠습니다. MgO, 산화마그네슘, 마그네슘 금속이고요. 산소 비금속입니다. 5번 KNO3. 자, K 칼륨이 금속이다. 그렇죠? NO3 모두 다 비금속입니다. 그렇죠? 질소, 산소. N2 질소 비금속과 질소 비금속의 결합입니다. 마그네슘 이렇게 동그라미 쳐야 되겠죠? 자, 그러면 8번의 이온 결합 물질로 옳게 짝지어진 것은 4번 금속과 비금속. 만약에 이 물질들을 전부 펼쳐놓고 이온 결합 물질을 모두 선택해라고 하면 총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5개의 이온 결합 물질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